친구들, 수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공부할 문제가 단위 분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위 분수가 뭔지 알아보고 단위 분수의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단위 분수란 뭐냐? 여기 나와 있듯이 단위 분수라는 것은 분수 중에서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5분의 1과 같이 분자가 1인 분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분자가 1인 분수를 단위 분수라고 합니다. 이것은 약속이니까 친구들이 분자가 1인 분수를 단위 분수라고 한다는 것을 잘 기억해 둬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2분의 1, 3분의 1처럼 요 윗부분이죠. 그죠? 분자는 분수에서 윗부분, 이렇게 1인 분수를 단위 분수라고 한다. 잘 기억하고요. 그러면 단위 분수의 크기를 어떻게 비교하냐? 교과서에 요 그림이 잘 나와 있어요. 그러면 먼저 주황색 띠 보면은 이 전체 하나를 1이라고 했죠. 그죠? 주황색 띠. 이거 전체는 하나예요. 그러니까 하나. 이 1을 2등분 한 것 중에 하나가 2분의 1이죠. 그죠? 그리고 주황색 보면 3분의 1이에요. 그러면 분모를 보면 몇 등분 한 건지 알죠? 그러니까 전체 1을 3등분 한 거예요. 그러니까 3분의 1. 자, <clears throat> 선생님 동그라미 친 거의 크기를 한번 보세요. 그리고 밑에 연 노란색은 4분의 1이죠. 4분의 1은 4등분 한 것 중에 하나, 5분의 1은 5등분 한 것 중에 하나예요. 다시 정리하면 전체는 1이고 전체를 2등분 한 것 중에 하나는 2분의 1, 3등분 한 것 중에 하나는 3분의 1, 4등분 한 것 중에 하나는 4분의 1, 5등분 한 것 중에 하나는 5분의 1이에요. 그럼 이렇게 봤을 때 전체는 1이라고 했죠? 자, 1과 2분의 1, 그 다음에 3분의 1이 있고요. 4분의 1이 있어요. 그 다음에 5분의 1이 있어요. 부등호나 등호로 크기를 비교하면 1이 제일 크죠? 전체 하나니까. 그리고 1을 2등분 한 것 중에 하나 2분의 1이죠. 그리고 3등분 한 것 중에 하나가 커요. 2분의 1이 커요. 2분의 1이 크죠. 그리고 4분의 1보다는 4등분 한 것 중에 하나나 3등분 한 것 중에 하나. 당연히 3등분 한 것 중에 하나가 더 크죠. 그 4분의 1과 5분의 1에서는 4분의 1이 더 크죠. 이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친 것만 봐도 1이 제일 크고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5분의 1 순으로 작아지죠. 그죠? 자, 이렇게 봤을 때 단위 분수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에서 분모가 이쪽으로 커질수록 단위 분수는 분모가 클수록 크기는 작아지는 거죠. 그죠? 그리고 반대로 단위 분수의 분모가 작아질수록, 분모는 밑에 있는 거예요. 분모가 작아질수록 분수의 크기는 커지는 거예요. 자, 정리를 해봅시다. 그러면 분모가 크면 똑같이 나눈 것 중에 하나는 더 작아짐으로 단위 분수의 분모가 클수록 더 작다. 그러니까 분모 5분의 1에서 5, 4분의 1에서 4. 그러니까 분모가 클수록 크기는 작은 거예요. 근데 분모가 작으면 크기는 큰 거다. 내용 잘 기억하고 학교 옵니다.